여러분, 바울은 지금 삼 차 순회 전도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순회 전도를 하는 가운데 여러 지역에 이방인 성도들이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당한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서 그들을 돕기 위해서 헌금을 그렇게 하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각 지역의 대표들과 함께 이 헌금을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갈 계획이었습니다. 이십 장 사 절을 한번 보시면 그 각 지역의 대표들의 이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시아까지 함께 가는 자는 베레아 사람 부로의 아들 소바더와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와 세군도와 더베 사람 가이오와 및 디모데와 아시아 사람 두기고와 드로비모라. 바울은 각 지역의 대표들과 함께 예루살렘에 가서 이 헌금을 전달하는 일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헌금은 단지 어려움에 처한 그런 성도들을 돕는 그런 의미뿐만 아니라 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방인 교회와 또 유대인 교회가 하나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중요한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오순절까지 예루살렘으로 가기 위해서 어제 밀레도에서 이 에베소 교회 장로들을 불러다가 거기서 작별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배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바울이 예루살렘에 가면 결박과 환난을 당한다는 것입니다. 그걸 성령께서 미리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 일을 자신의 사명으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런 사명을 다할 수만 있다면 자신의 생명까지도 기꺼이 내어놓았습니다. 이제 바울이 타고 있던 배가 두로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두로에 도착하여서 짐을 풀고 다시 다른 짐을 싣는 동안 바울은 제자들을 찾아가서 거기에서 일주일간 머물게 됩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바울더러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지 말라고, 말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제자들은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핍박과 환난을 받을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 사 절에 제자들을 찾아 거기서 이레를 머물더니 그 제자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바울더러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말라 하더라. 제자들은 바울을 존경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루살렘으로 가지 말라고 만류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계속해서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그 배가 이제 가이사랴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그때 일곱 집사 가운데 한 사람이었던 빌립의 집에 머물게 되었는데, 이때 유대로부터 아가보라는 한 선지자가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이 아가보라는 이름이 예전에도 한번 나왔는데 기억이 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예전에 바나바와 바울이 안디옥 교회에서 사역을 하고 있을 때 이 아가보가 예루살렘으로부터 내려와서 앞으로 큰 흉년이 있을 것이다, 그렇게 예언을 하게 되죠. 그래서 실제로 글라우디오 황제 때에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이 아가보가 지금 성령의 말씀이라고 하면서 독특한 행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 절 십이 절입니다. 여러 날 머물러 있더니 아가보라 하는 한 선지자가 유대로부터 내려와 우리에게 와서 바울의 띠를 가져다가 자기 수족을 잡아매고 말하기를 성령이 말씀하시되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이같이 이 띠 임자를 결박하여 유대, 아, 이방인의 손에 넘겨주리라 하거늘. 지금 아가보는 이 바울의 띠를 들고 와서 자신의 손과 발을 결박하고는 이 띠 주인이 이와 같이 예루살렘에서 결박을 당하고 또 이방인의 손에 넘겨지게 될 것입니다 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사람들, 특히 바울 일행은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말 것을 간절하게 그렇게 권면합니다. 그들이 얼마나 바울을 아끼고 사랑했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의 마음을 바꾸지 못했습니다. 십삼 절 말씀에 바울이 대답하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여러분, 바울은 더 단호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나는 예루살렘에서 죽는 것도 마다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바울의 각오와 결심이 얼마나 강했던지 사람들은 바울을 더 이상 설득하지 못하고 다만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그렇게 기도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본문에서 생각할 것은 바로 영적인 분별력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이 두로의 제자들이나 이 아가보 선지자의 예언은 모두 성령께서 보여주시고 성령께서 말씀하신 게 분명합니다. 사 절에 그 제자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십이 절에도 성령이 말씀하시되. 자, 그런데 이런 것을 미리 보여주시고 말씀하시는 성령의 목적이 뭘까 하는 것입니다. 왜 성령께서 주위의 사람들을 통해서 바울의 핍박과 환난을 미리 말씀해 주시는 것일까요? 미리 알고 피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우리는 그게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것은 예루살렘에서 환난과 핍박이 바울의 너를 기다리고 있으니 단단히 마음을 먹으라는 것입니다. 단단히 마음을 먹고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게 사명을 감당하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그렇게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이 사명을 위해서 결박을 당할 뿐만 아니라 죽을 것도 각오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결단을 뜻을 굽히지 않자 바울 일행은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이다 그렇게 말하면서 하나님께 맡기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성령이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주시거나 말씀하시고 알게 하실 때 우리에게 영적 분별력이 참 중요합니다. 영적 분별력이 있어야 우리가 하나님 뜻을 바로 알고 바르게 따라갈 수가 있는 겁니다. 예전에 기도를 참 많이 하시고 또 영적 체험이 많으신 한 집사님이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앞으로 교회에 일어날 일을 보여주시고 말씀하셨다고 하면서 앞으로 교회에 일어날 일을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저는 그 이야기를 듣고, 네 하나님, 아, 네 집사님, 하나님께서 정말 귀한 것을 보여주셨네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런 것을 보여주신 이유가 뭘까요? 그건 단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 것이라는 것을 알려주시는데 그치는 것이 아니라 교회에 그런 어려움이 있으니까 더욱 깨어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라는 것이 아닐까요? 그리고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고 믿음의 자리, 직분의 자리를 지키면서 다른 사람을 위로하고 격려하라고 하신 것이 아닐까요?
하고 그렇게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심판과 멸망을 말씀하셨다면 그 목적이 무엇일까요? 단지 그렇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아니죠. 하나님의 진노와 하나님의 심판 앞에 회개하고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은 우연히 이루어진 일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일어납니다. 그것이 우리가 계획한 일이든 또 그렇지 않든, 또 좋은 일이든 그렇지 않든, 그럴 때 우리는 영적인 분별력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영적인 분별력을 주셔서 바르게 판단하고 바르게 선택하고 바르게 결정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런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 그런 은혜와 그런 기도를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